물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진행의 김혜정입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분야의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 이 시간에는 법률 상담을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오실 변호사 휴가로 인해서 창업 정보에 대해서 함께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창업하시면서 가장 부딪히는 어려운 문제들 중점적으로 오늘 좀 함께 풀어보고요. 이 밖에도 창업 아이템이나 창업 장소, 뭐 창업 종류, 또 요즘 유행하는 창업 트렌드라든가 또 경영하시면서 지금 아, 많이 어려우시죠. 아, 소상공인들 어려운 경영 문제 어떻게 좀 함께 풀어볼 수 있을지 궁금증 관련해서 전화 주시면 상담 예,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용호 씨 상담 전화번호 알려드립니다. 이용호 씨 상담 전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또는 전화 참여가 어렵거나 번거로운 분들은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연세대 정경창업대학원 창업학 석사 안정한 창업 컨설턴트와 함께 창업하시면서 부딪히게 되는 가장 어려운 점 함께 풀어보고요. 뭐 이 밖에도 뭐 코로나 관련해서 뭐 사업이 잘 안 된다, 사업 업종을 좀 변경하고 싶다, 또는 시스템을 좀 정비하고 싶다, 또 같은 업종이 너무 많아서 아, 경쟁력이 없다, 어떻게 하면 좀 매출을 올릴 수 있을까, 뭐 여러 가지 예, 사업하시면서 소상공인들 어려운 점 많으시리라 생각이 되는데 관련해서 전화 주시면 바로 상담 받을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상담 전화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용호 씨 상담 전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세대 정경창업대학원 창업학 석사 안정한 창업 컨설턴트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창업하는 데 있어서 창업자들이 가장 어려운 문제들 좀 함께 풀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어떤 어려움들이 있을까요? 창업하시면서 가장 많이 부딪히는 문제.
제일 큰 문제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체를 모르는 경우가 많죠.
음. 창업을. 네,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대부분이 노동자 교육을 받았거든요.
음, 음, 네.
학교에서부터 저기 이제 계속 그런 걸 받아왔기 때문에 창업하는 순간조차도 열심히 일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착각을 가지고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 시간에 창업 컨설팅 방식 중에 창업의 네 가지 벽이라는 개념을 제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예,
창업의 네 가지 벽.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네 가지 벽에 이제 부딪힌다라는 말씀이시죠.
그쵸. 예.
네.
창업의 네 가지 벽. 네, 오늘 이 주제를 정하신 이유는요?
자, 이게 제가 만든 이론이다 보- 이론이다 보니까 그런데 한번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예.
창업 컨설팅을 하다 보면 어떻게 하면 창업을 잘할 수 있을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이런 개념을 만들게 됐는데요.
음, 음.
대부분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이 아마 생소한 개념일 것 같습니다. 특히 직장 생활 하시던 분들은 창업을 할 때 남들이 처음 보는 죽이는 아이템을 찾거나 남들이 다 해서 먹고 사는 평범한 아이템을 찾아서 일한 만큼 돈을 벌어가겠다는 생각을 하십니다.
음.
다른 창업 컨설팅의 경우 대부분 좋은 물건을 싼 가격에 친절하게 팔면 돈을 벌 수 있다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상 이런 전략은 전략이라고 볼 수가 없죠.
음, 네. 그렇다면 왜 창업하시면서 그것이 또 가장 큰 전략이라고 생각하고 창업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쵸.
내가 성실히 열심히 꾀부리지 않고 하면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네, 저 같아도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데 왜 그게 전략이라고 할 수가 없을까요?
그건 바로 노동자적 마인드인 거죠. 남 밑에서 열심히 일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아. 네.
하지만 열심히 일하는 게 잘못하게 되면 더 크게 빨리 망할 수 있거든요.
음. 네.
남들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선 절대로 생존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직업의 생성 원리는 비교 우위에 따른 분업화에 있습니다.
음.
한마디로 말해가지고 내가 경쟁력 있는 걸 갖고 남을 이겨서 그 분야를 먹는 거거든요.
네.
다른 말로 내가 남들보다 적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더 많은 생산성을 낼 수 있는 것을 직업으로 선택해야만 이길 수 있다는 것이죠.
음.
근데 다들 남들이 할 수 있는 일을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해서 경쟁에서 이겨서 생존을 하려고 하니 전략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음.
이것은 설사 생존한다 하더라도 영원히 경쟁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이죠.
네. 아, 열심히만 한다고 해서 그것이 경쟁력 전략이 될 수 없다.
예,
똑같은 업종이 많은 상황에서 어, 나만의 특별한 전략이 필요하다.
예, 예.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 창업 정보 함께하고 있습니다. 창업하시면서 아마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요. 또 창업하신 지 얼마 안 돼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 소상공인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아, 경영하시면서 어려운 점 전화 주시면 네, 전문가의 상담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용하시 상담 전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두 대의 전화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공일구 번님의 문자 상담인데요. 퇴직하고 특별한 기술이 없어 누구나 할 수 있는 치킨집을 시작했습니다. 아, 그런데 생각보다 장사가 많이 어렵습니다. 지금 전략에 대해서 음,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네, 치킨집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전략이라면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할까요? 라고 네, 상담해 주셨습니다.
예, 일단 우리나라의 치킨점이 몇 개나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가장 많은 것 같아요. 또 누구나 또 할 수 있는 것이, 네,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치킨점이니까요.
아, 예. 치킨점이니까. 그 이제 우스갯소리로 그게 나왔잖아요. 대학을 졸업해서 이제 회사를 들어간 다음에 시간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 대부분 치킨집을 하게 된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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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뭐 일, 이, 삼 등급은 뭐 치킨을 시키고 사, 오, 육 등급은 뭐 치킨을 배달하고 뭐 칠, 팔, 구 등급은 뭐 치킨을 튀긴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 이 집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거.
음, 그만큼 치킨 창업이 많다라는 의미겠죠. 네.
제가 마지막 통계를 봤던 게 그때 삼만 오천 개인가 우리나라에 예, 있는 걸 제가 마지막으로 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아, 더 되지 않을까요? 우리 원주만 하더라도.
어, 아마
네. <laughs>
한 제가 생각하기엔 사만 개가 넘는 것 같아요. 근데 편의점이 그 정도 되거든요.
네, 네. 음, 음.
편의점보다도 치킨집이 많거나 뭐 비슷하거나 그 정도로 알고 있어요.
많지 않을까 싶어요.
예.
네.
아, 치킨집이 왜 그러냐 하면 제가 이제 치킨집 그, 그, 컨- 그걸 뭐라 그래요?
네.
프랜차이즈 교육을 받은 적이 있어요.
프랜차이즈, 네. 네.
두 시간이면 끝나요.
아,
이게 <laughs> 그 그 뭐죠? 그 치킨을 이제 가져와 가지고 이제 그 뭐야 밀가루 같은 데도 튀김가루에다 넣어서 묻혀 가지고 튀기는 거.
네. 밀가루, 튀김가루 묻히고, 튀김기에 넣, 네.
예, 이제 튀김기 하는 거 이제 설명 듣는데 이제 두 시간 코스예요, 그게.
아, 네.
자, 생각을 해보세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비교의 경쟁력이 전혀 없을 수밖에 없는 게 제가 만약에 아무도 없는 데다 치킨집을 세웠어요.
음, 음, 네. 네.
근데 치킨집이 잘 돼요. 그러면 옆에 치킨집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기겠죠. 어, 저 집 잘 되니까 나도 차리면 잘 되겠지.
생기, 잘 되니까. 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치킨집이 하나만 생길까요?
네, 네. 음.
아니죠. 나, 나만한 사이즈가 두 개 이상 생기거나 아니면 나보다 두 배 이상 생- 사이즈가 생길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또 장사가 잘 되면 분점을 하나 더 낼 수도 있고요.
어, 그렇죠. 어, 그거는 이제 잘 됐을 때 얘기인데, 근데 애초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치킨집을 할 때도 이 지역을 내가 아예 통째로 먹을 수 있는 사이즈로 크게 하든가, 그러니까 다른 집들이 그 비용의 문제 때문에 못 들어올 정도 사이즈로 크게 내든가, 아니면 아예 다른 집은 만들 수 없는 치킨을 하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만 해야 돼요.
네, 네. 네, 네. 음, 음. 네. 음, 음, 음.
근데 대부분이 프랜차이즈 치킨을 하시기 때문에 남이 시키는 걸 와가지고 그대로 튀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앞집에 새로운 또 치킨집이 생기면 결국에는 이제 밀리게 되는 거예요.
음.
왜냐,
맛에서라든가 뭐 양에서라든가 좀 밀릴 수도 있겠죠.
그렇죠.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무슨 두 마리 치킨이죠. 한 마리 가격이 두 마리를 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그러니까 그 사람들 사실 겨- 가격 경쟁력으로 싸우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사람들도 남느냐?
음,
남는 게 거의 없어요.
음,
그냥 박리다매로 고객을 늘리기 위해서 그거를 하는 거지.
음.
그게 남는, 예, 그렇죠.
일단 많이 좀 팔아보자. 양이라도 많이 줘보자. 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잡아먹는 그 경쟁 시장에서는 생존하기가 힘들고요.
음, 음, 음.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치킨을 갖다가 자신만의 어떤 특화된 치킨을 만드시든가 아니면 시장 경쟁력이 없다면 조금씩 줄여가지고 폐업을 하시고 다른 것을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음, 음, 네.
왜냐하면 경쟁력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하게 되면은 적자를 계속 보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 나중에 폐업할 때도 돈이 들어가는데 폐업할 돈조차 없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대신에 이제 그 기간 동안에 무엇을 해야 되냐면 내가 경쟁력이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보고 그것에 맞는 창업을 찾거나 취업을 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그 창업을 공부하실 때 되게 중요하신 게 뭐냐면 대부분 어떻게 하시냐면은 퇴직할 때 프랜차이즈 하나 잡아갖고 와가지고는 거기 가서 교육 듣고는 바로 하거든요.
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대학이나 국가기관이나 시에서 운영하는 창업 컨설팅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음, 네.
거기 가서 듣고 나서 교육을 받고 컨설팅 받고 창업 지원 받으셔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잘못된 어떤 그 사기꾼들이 있어요. 창업 컨설턴트의 탈을 쓴 그 사람들한테 한번 엮이게 되면은 또 더 큰 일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교육을 받고 새로운 형태로 하시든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자, 계속 적자라면은 폐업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다.
예,
예. 프랜차이즈 똑같은 치킨집 경영하는 것보다는 나만의 특별한 레시피, 남들이 하지 않는 그런 치킨을 만들던지 아니면 장사가 계속 안 된 경우에는 폐업도 하나의 전략이다.
그렇죠. 예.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 창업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이용할 상담 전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한 시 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음, 폐업도 전략이다.
어때 답이 된 것 같아요, 자.
어떤 질문들 많이 하시는지 이거 들어갈게요.
건강정보와 생활정보를 전문가가 직접 상담해드리는 라디오에
예.
맞아, 프리-, 프랜차이즈 하지 말고 뭐 마늘, 저 단양처럼 마늘 뭐 치킨을 하든가.
물어보세요는 매일 열한 시 오 분부터 사십 분까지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근데 그러려면은 최소한 삼 년은 가서 배워야 돼, 거기 가서.
이 방송은 케이비에스 원주라디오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난 배우는 것보다 내가 개발할 것 같아, 마늘 가지고.
아니, 근데 그게, 안 돼.
먹어보면 알잖아.
그게 시장 선택이라는 게 만만치 않아요, 그렇게. 그래서, 어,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해보는 거지.
전, 그걸 전수 창업이라고 하는 거거든.
개발을 이렇게도 해보고, 아니야, 똑같이 하면 안 되고, 이제 이 집 저 집 거 먹어보고, 마늘 즙을 넣어서 하는 마늘 치킨이 있고, 마늘을 이걸 썰어가지고 마늘 치킨 옆에다 넣어서 같이 튀기는 마늘 치킨이
여러분께서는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에서 진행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를 듣고 계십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그것들을 자기가 하면
있고.
있습니다.
안 되고 창업 컨설턴트 불러다가
음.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다 매겨보면서 한번 해보시고
글쎄, 그렇게 해야지.
지금 여러분의 상담
그렇게 해서 그
예, 여러 사람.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사람들한테도 맞을 정도면
음, 음, 음.
전화 주실 곳은
거의 돼.
그래.
근데 그 사람들은 다 그 하던
칠육사에
근데 원주에는
사람들의
육삼공오 번, 칠육사에
마늘 치킨이 없더라고. 단양이 엄청,
그래 그렇게 안 먹어봤네 나도.
육삼공오 번입니다.
음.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와 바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걸 해도 또 옆집에 또 생길 수 있다니까 비슷하게 따라서. 그러니까 아예 나만의 레시피 베낄 수 없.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 창업 정보 함께하고 있습니다. 연세대 정경창업대학원 창업학 석사 안정환 창업 컨설턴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창업 관련해서 궁금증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호 상담 전화 칠육사 육삼삼오, 칠육사 육삼삼육 두 대의 전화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기관 또 대학에서 예, 진행하는 프로그램, 창업 프로그램도 많다고 하니까 뭐 어느 기관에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궁금하셔도 예, 전화 주셔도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비 창업자들이 창업 컨설팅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 어떤 질문들이 있습니까?
제가 굉장히 막연하게 물어보실 때가 많아요. 이게 뭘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렇죠.
<laughs> 그죠?
<laughs> 아.
그럼 제가 답변을 이렇게 드리죠. 그걸 알면 제가 하죠. <laughs> 그걸 왜 제가 이렇게 드려요?
<laughs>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혹시 이거라면 내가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뭐 아까도 방금 얘기했지, 치킨집을 뭐 하면은 될 거다.
음.
혹은 내가 커피를 좋아하니까 커피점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등등을 많이 물어보세요.
네.
그게 제일 대박이었던 분이 내가 누군지 알아.
음.
그래서 자신의 대단한 경력을 강의하시던 분도 있는데요. 자, 근데 그런 엄청난 경력도 전혀 새로운 창업에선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창업을 해서 성공을 하거나 생존할 수 있었던 거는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이전에나 가능했던 일이고요.
네.
현재는 창업 자체가 엄청나게 전문화되어서 준비가 안 되고 경쟁력이 없는 사람은 반드시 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여전히 과거의 마인드를 가지고 질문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음. 음, 네. 요즘 뭐 창업 프로그램들도 그렇게 많다면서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음.
이게 제가 알기로는 올해만 해도 오조에 가까운 돈이 창업 프로그램에 지금 들어간 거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보면은 뭐 여성 창업, 청년 창업, 그다음에 시니어 창업, 은퇴 창업, 그다음에 이제 또 그 외에 뭐 각종 특성화 창업.
네. 음. 청년 창업들.
어, 예. 그러니까 만 삼십구 세 이하는 청년 창업이고요.
음. 음, 음.
만 삼십구 세 이상은 또 시니어 창업으로 또 분리가 되고, 여성은 여성 창업 따로 있고요.
아. 네.
경단녀 지원 따로 있고요. 뭐 많습니다.
음, 창업 지원금도 참 많은 것 같아요.
아, 창업 지원금도 이제 천오백만 원에서 기술 창업 같은 건 오천만 원까지 나옵니다.
음. 어.
그래서 혼자 창업하지 마시고 교육 받고 컨설팅 받고 지원금 받아서 하시라고 말씀드리는데, 대신에 그 코스를 다 하셔야 돼요.
네. 음, 음.
대부분이 육 개월 코스고요.
음. 아, 네.
컨설팅까지. 그래가지고 그걸 다 받으시면 그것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창업 과정, 창업이 쉽지 않다는 얘기죠. 그리고 육 개월 과정을 해야 된다는 것은 준비할 것도 많고 알아야 할 것도 많다는 얘기인데, 예전에 창업이라면 뭐 이런 프로그램 생기기 전에 주먹구구식으로 돈만 있으면 또 시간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것이 창업이 아니었나 싶은데, 그래서 아마 폐업하는 사례들이 많지 않나 싶습니다.
어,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신장개업 못지않게 요즘 폐업 참 많은 상황인데요. 그래서 신중히 신중을 기해서 창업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 궁금증 전화 주시면 상담 받을 수 있겠습니다. 아, 기관단체 또 대학에서 진행하는 뭐 창업 프로그램도 많고요. 또 요즘 뭐 유행하는 트렌드, 창업, 또 뭐 아이템이라든가 장소, 종류, 뭐 창업지원센터 등 여러 가지 관련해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또 소상공인들 지금 장사를 하시면서 어, 문을 닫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또 어떤 업종을 좀 변경하면 돈을 좀 벌 수 있을까 고민들 많으실 것 같은데 상담 필요하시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뭐 앞서 내가 누군지 알아? 하면서 이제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셨고요. 뭘 해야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막연한 질문들을 많이 하신다고 하시는데, 그렇다면 창업자들은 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까요?
아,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그 열심히 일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노동자적인 마인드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음. 네.
현재 교육 시스템 자체가 그래요.
음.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가 학교 꼬박꼬박 나가고 선생님 시키는 거 그대로 하고 시험 잘 보면 졸업증 주잖아요.
네. 음.
예, 그런 개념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창업이라는 건 일한 만큼 돈을 버는 취직과는 달리 일종의 투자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음.
왜냐하면 잘못된 방향을 선택하게 되면 열심히 일한 만큼 손해를 더 많이 보게 되어 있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창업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저는 부모님 때부터 사업을 이어서 하면서 정말 많은 장벽을 부딪혀 보았는데요. 그리고 연세대학교 창업대학원을 다니면서 체계적으로 설명하는 방법을 찾다 보니 크게 네 가지 벽으로 나누어 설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창업의 네 가지 벽이라는 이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창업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네 가지 벽에 부딪힌다.
예.
그래서 네 가지로 나눠보셨는데, 자, 그렇다면 이 네 가지 벽, 어떤 벽들이 있습니까, 먼저?
예. 제가 생각하는 창업의 네 가지 벽은 첫 번째가 제품과 서비스의 벽이고요.
네.
두 번째가 고객의 벽, 세 번째가 경영의 벽, 네 번째가 입지의 벽입니다.
음. 첫 번째가 제품과 서비스, 두 번째가 고객과의 이제 문제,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정말 중요한 경영, 그리고 네 번째가 입지의 벽이라고 하셨는데.
예. 예.